안녕하세요, 주깽입니다. 요즘 많이 더우시죠? 잠 잘 때 모기가 윙윙 거리면 잠을 못 자시죠? 그럴 때는 이제 모기에 시달리지 마시고 Electric mosquito net으로 모기를 걱정하지 마시고 잡으세요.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충전은 C 타입으로 하, 하면 Electric mosquito ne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맴도는 네가 말없이 말하는 네가
여기에 모기가 오시면 찌릿찌릿하면서 모기가 잡히는 방식입니다. Electric mosquito net 전기를 이용해 모기를 잡는 방식으로 저희 태깽컴퍼니에서 특허를 낸 방식입니다. 역시 Electric mosquito net이죠. 여러분들도 당장 사용해보세요.
세상과 날 발맞추게 하네.
지긋지긋한 모기. 요즘 모기 지긋지긋지긋해. Everybody
태, 태, 태,
집에서도 밖에서도
태,
Everybody
태, 태, 태,
짜증나는 여름 지긋지긋 모기 해피홈만 있으면 나는 해피해.
태,
모기 모기 잡아 해피홈 모기 없어 해피홈.
태, 태, 태.